안녕 친구들. 이번에 어제 본 남대전고 이제 1학년 공통수학 2 맨 마지막 문제만 선생님 빨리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좀 시간을 줄이려고 문제를 좀 그려놨어. 문제는 여러분들 알 테니까 점 P가 중심이 1,2인 이 원위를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대요. 그래서 쌤이 지금 이 점을 설정을 좀 해줄까? A, B라고. 항상 어떤 좌표의 점이 움직이면 설정을 해줘야 된다. 누가? 여러분이. 그리고 이 설정된 점은 이 위를 움직이니까 대입을 꼭 해줘야 돼. 그래서 대입을 해볼게요. 그럼 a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b 빼기 2의 제곱은 1. 얘는 성립해야 돼. 성립. 자, 여기까지 이해 갔죠? 자, 문제는 점 P와 이제 A, B로 이루어진 <clears throat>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좀 생각을 해보래. 그리고 그 무게중심과 직선 AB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을 물어보고 있어. 문제는 여러분이 봤으니까 알 것 같아요. 그래서 PAB 이렇게 이어볼게요. 아, 잘못 이었네. 자, 좀 다르게 이어볼까요? PAB 이렇게 이었어. 자, P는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어. 근데 우리는 삼각형 PAB의 무게중심을 생각해 봐야 돼. 무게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구해요? 무게중심 G라 해볼까? G? 그럼 G는 X좌표 3개 더해서 3으로 나눠야겠지? 3분의 A. 좀 빠르게 할게요. 이게 용량이 크면 안 올라갈 것 같아서. 그 다음 Y좌표 3개 더해서 3으로 나눴더니 자, Y좌표 여기가 플러스 2네요. 선생님이 급하게 적느라 플러스 2. 그러면 B 플러스 1이 되죠? 자, 이 문제가 여러분한테 좀 까다로웠던 이유는 조금 옛날 말로 하면 자치의 방정식. 선생님 수업하면서 몇 번 해줬는데 이 자치, G의 자치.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는 G의 방정식을 좀 알아낼 필요가 있어. 얘가 움직이거든. 그래서 G의 좌표를 얘를 large X, large Y 이렇게 생각해 보면 <clears throat> large X는 식이 3분의 A와 같은 거고 large Y는 뭐와 같은 거죠? 3분의 B 플러스 1 얘와 같은 거예요. 그럼 지금 원하는 건 뭐냐? 이 large X와 여기가 핵심이야. 이 large X와 이 large Y의 방정식을 너 한번 만들어봐. 이게 핵심이야. 근데 우리가 이용해야 되는 식은 얘란 말이야. 성립하는 식. 얘는 문자가 뭐와 뭘로 돼 있죠?
A와 B, 대답해도 돼. <laughs> A와 B로 이루어져 있다. 맞나요? 그래서 이 A와 B로 이루어진 이 식을 large X와 large Y로 바꿔내면 끝나는 거야. 그럼 여러분이 아는 문제로 변신하는 거야. 그래서 한번 바꿔볼게. 자, 그러면 large X는 양변에 3 곱하면 small a는 뭐와 같은 거죠?
3x.
3x와 같은 거죠. A는 3x 이렇게 쓰고 B는 뭐와 같은 거야? 양변에 3배 하고 플러스 이항시켜야겠죠? 그럼 3y에 뭐가 되지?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그런데 성립하는 식이 얘란 말이야. 그럼 small a 자리에 large 3x 대입해야겠죠? 그랬더니 이 성립하는 식이 어떻게 되냐? 요 흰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3x 뭐가 되지? 빼기 1의 제곱. 다음 플러스 b 빼기 b인데 3y 빼기 1을 대입할 거니까 <clears throat> 3y 빼기 얼마가 돼요? 3의 제곱은 1이라는 원의 방정식을 이룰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 안에 3 있다고 낯설어 하지 말고 이 3을 빼낼 건데, 자 봐봐. 3x 빼기 1인데 3x 빼기 1, 3x 빼기 1, 이게 3x 빼기 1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3 인수분해하고 뒤에서 3 인수분해하면 3이 두 번 나올 테니까 3, 3에 얼마로 튀어나와요? 9로 튀어나오고 이 괄호는 x 빼기 3분의 1의 제곱. 마찬가지로 얘도 3이 두 번 튀어나오겠죠? 그럼 9가 되고 다음 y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는 얼마가 되죠? 1이 되겠죠. 자, 양변을 9로 나누면 x 빼기 3분의 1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1인가요? 요거의 제곱은 얼마가 되는 거지?
9분의 1.
9분의 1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니? 그래서 얘기는 이 무게중심의 좌표 x, y는 지금 원을 이루고 있다. 그럼 중심이 몇 콤마 몇이고? 3분의 1, 1이고, 자, m 반지름 제곱이니까 반지름이 3분의 1인 원을 그리고 있어. 즉 무게중심 얘가 3분의 1, 1이죠. 3분의 1, 1 여기에 중심이 있고 조그만 원을 그리고 있는 중이야. 반지름이 3분의 1이니까 자, 이런 느낌으로 G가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는 중이야. 이해갔니? 그러면 지금 문제는 뭐냐? 그 G 좌표에서 직선 AB까지의 거리의 최대값이야. 그 얘기는 뭐야? 자, 원의 중심에서 우리는 이 직선까지 뭘 구해야 돼요? 거리를 구해야겠죠? 그 거리에서 반지름의 길이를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될 거야. 이해갔니? 자, 여러분께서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는 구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선생님이 여기서 영상을 자를게요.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고 거기에다 반지름 얼마죠? 3분의 1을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이 문제는 풀 수 있는 건데 그나마 여러분들이 좀 힘들어했을 문제가 이 문제 같아요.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